인생의 겨울이 남긴 것들. 암은 씨앗이고 꽃이고 열매였다. 지은이 이경연. 챕터 이. 낯선 별 여행자가 하는 말. 삼십사 점. 유방암 수술 후 사 년차 정기검진 결과. 초음파 검사를 하는데 젊은 여선생님이었다. 이 년여 전에 한 초음파 검사에서 수술한 반대편인 왼쪽 가슴 왼쪽에 수상한 혹이 보인다는 결과가 나왔었다. 혹시 모르니 조직검사를 해보라는 담당의의 권고가 있었다. 그런데 엠알아이 상에서는 별 이상이 없는 것으로 나왔다. 나는 조직검사라는 말만 들어도 섬뜩하고 왠지 건드려 놓으면 더 안 좋은 것 같기도 해서 담당의의 권고대로 따르지 않고 그냥 이 년여를 보냈다. 몇 달에 한 번씩 생각날 때 혈액검사만 하고 정기검진을 다 건너뛰었다. 대신 매일 말씀과 기도 안에 거했고 앞산 맨발 산행을 두 시간 가까이씩 이어갔다. 현미 채식 위주의 건강식을 먹으려 노력했으며 무엇보다 마음의 평안을 지키려고 노력했다. 크나큰 노력이 필요한 시간들도 아니었다. 어쩌다 삶의 경량도 잃었지만 날 크게 흔들어 놓진 못했다. 치유에 있어 마음의 평안과 감사를 지켜가는 일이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한 일인지를 여러 공부들을 통해 알게 된 후로 그 일은 내 삶의 반석이 되어 왔다. 지난번 검사 때 이쪽 부분에 뭐가 보인다고 했었는데요. 의사가 그 부분을 저번 검사 때처럼 꼼꼼히 안 보고 슬쩍 넘어가길래 내가 짚어줬더니 더 작아지고 숫자도 줄어서요. 괜찮으신 것 같네요. 결과 외과로 넘기겠습니다. 라는 대답을 아무렇지도 않게 들려주었다. 그 순간의 안도감과 함께 떠오른 건 거의 하루도 빼놓지 않고 했던 맨발 산행이었다. 그때와 지금 사이에 뚜렷이 끼어든 두 가지는 매일 오전 시간에 가진 말씀 묵상과 말씀 필사, 감사 일기 쓰기, 독서, 소망, 학언문 외치기로 이어온 미라클 모닝 루틴, 그리고 맨발 산행이다. 그 시간들 덕분이구나. 그래, 내가 지켜온 것들이 나를 지킨다는 믿음은 이렇게 열매를 맺는구나. 섣부른 판단일 수 있겠으나 마음이 놓이고 편안해졌다. 그리고 이미 한 검사들 뒤로 남은 두 가지 검사를 받지 말고 그냥 가버릴까 유혹도 있었다. 오전에 받은 유방 엑스레이와 흉부 엑스레이 두 검사를 통해 내 몸의 피폭됐을 방사선들도 찜찜한데 오후에 이어질 뼈스캔은 피폭량이 더 많다고 하니 그 이유만으로도 계속 갈등이 됐었다. 다행히 엑스레이는 그 양이 미미하다고 했다. 씨티나 페트 씨티가 피폭량이 많다고 한다. 이번 검사에서 두 가지는 빠져서 다행이고 다행이다. 올 십이월이 되면 유방암 일기 진단받고 수술한 지 사 년이 된다. 그러니 이 시점에서 담당 선생님 얘기대로 한번 주르르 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서 그냥 다 해버리는 걸로 했고 그 결과가 나왔다. 검사 결과를 듣기 전의 심정을 건강한 사람들이 알까? 평생을 이리 살아야 하니 심심하고 밋밋하게 살기는 글러먹었다고 또 쓴다. 드라마틱의 쫀쫀 탱탱 긴장감에 낯선 별 여행자의 고독과 남모를 기쁨까지 그 어디도 심심 밋밋은 껴들 여지가 없다. 다 괜찮고 오히려 더 좋아졌네요. 수술만 하고 병원에서 제시한 항암도 방사선도 항호르몬 요법도 다 물리치고 창조주의 창조 질서를 따라 사는 삶을 근간으로 하는 뉴스타트 자연치유법으로 살아온 시간들의 결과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그렇게 살겠습니다. 답임을 이렇게 뚜렷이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제게 주신 소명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알릴게요. 그 일 하라고 제게 허락하신 길이잖아요. 평생 기쁨과 보람으로 그 길 갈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해피 엔딩이다. 이 해피엔딩이 내 삶에 몇 번이나 이어질까? 이 길이 이어질수록 나는 더욱 깊어지고 넓어지고 높아갈 것이다. 내가 이어갈 길과 깊어지고 넓어지고 높아져갈 지혜와 혜안, 인생 실력까지가 사 년여 걸어온 좁은 길을 따라 내다보인다. 이 특별한 길이 내게 오지 않았더라면 정말이지 반대 인생만 살다 갈 뻔했다. 안 생길 것 같죠? 생겨요. 좋은 일. 유방암 수술 후 이 년 차에 다녀온 서울 나들이 때 어느 가게 문에 새겨져 있던 반가운 글. 삼십오 점 할 수 있는 일을 매일 할 때 치유를 이뤄낸 암 경험자들은 매일의 삶을 어떻게 살아냈을까? 나도 수술 후 초기와 중기를 살면서 자주 궁금했던 내용이다. 오 년 무사 통과, 옛날 같으면 오 년 완치라는 표현을 썼을 만한 시기를 지나고도 언 일 년 칠 개월 가까운 시간을 지나고 있다. 내가 그랬던 것처럼 이 책을 읽는 독자분들 중에서도 수술 후 팔 년 차를 안전하게 살아낸 사람의 매일의 루틴이 궁금한 분들이 계실 것이다. 당부드리지 않아도 상식에 가까운 얘기겠지만 이 내용은 암 치유를 위한 정답도 아니고 최적화된 암 치유법도 아니다. 그저 유방암 수술 후 팔 년 차까지를 무사히 살아낸 한 사람의 치유 사례이고 참고할 만한 데이터 중 하나가 될 것이다. 아래의 내용은 특히 하루 루틴 중에서도 가장 중심이었던 마음 습관과 관련된 내용이다. 어떤 습관으로 어떤 마음을 어떻게 지켜갈 때 치유가 일어나는지를 나만의 루틴으로 살아내며 깨닫게 된 지극히 개인적인 사례이다. 치유를 위한 하루 루틴이 정리가 된 시기는 혼란과 두려움에 휩싸였던 초기를 지나 비수양관에 가 있었던 시기로 기억된다. 수술 후 첫 두 달쯤은 강남에 있는 에스한방병원에 일주일에 세 번씩 다니며 면역치료를 받았었고 그 이후에 비수양원으로 갔었다. 그곳에서 그곳 규칙에 따라 살던 생활이 내 치유 루틴의 근간이 되었다. 음식과 마음, 신앙에 이르기까지 뉴스타트라는 자연치유법의 여덟 가지 수칙이 매일 몸과 마음에 배어든 시간이었고 그때의 그 배움과 습관이 지금까지의 루틴으로 이어지고 있다. 물론 지금은 그때랑 똑같이는 못하고 산다. 그때는 그 루틴들이 절실하고도 신기한 삶의 동아줄이었고 생명줄이었다. 그렇게 안 하면 큰일 날 줄 알았고 그래서 그 루틴대로 사는 일이 너무도 당연했다. 아무런 갈등도 망설임도 없었다. 조금도 어렵지 않은 일이었다. 수술 후 팔 년 차가 된 지금은 어떨까? 당연히 그때랑 똑같이 살지 못한다. 절대 우선순위였던 말씀 묵상의 시간이 새벽 시간에서 오전으로 밀려났고 때로는 저녁 시간대까지 밀릴 때도 있다. 살만해진 것이다. 그 사이를 비집고 세상 일들과 세상 재미를 탐하는 시간들이 끼어들기도 하고 그 일들은 당연하게도 느껴진다. 건강해진 만큼 치유에만 온 삶을 기울여 살 수 없게 된 것이다. 때로는 생태 수업을 하러 뛰어나가기도 하고 때로는 산행과 여행을 위해 새벽길을 나설 때도 있다. 그러다 단 하루도 말씀의 꼴을 놓친 적은 없다. 여행을 가서도 일어나 씻고 준비하는 시간에 자막이 같이 제공되는 유튜브 가로 호산나 티비 가로 채널로 말씀을 읽으며 듣는다. 나 혼자였다면 그렇게까지는 못했을 것이다. 목장 식구들과 함께였기 때문에 가능했다. 목장에서는 매일 하루 석 장 이상의 말씀을 읽고 단톡방에 딸기 이모티콘을 올리자는 약속을 정했는데 그 함께의 힘으로 매일매일 영의 양식을 취할 수 있었다. 현재 성경을 오독 중이다. 이 믿음의 공동체가 아니었다면 평생 단 한 번도 성경을 끝까지 읽어내지 못했을지 모른다. 함께의 힘은 늘 위대하다. 처음에는 말씀을 읽고 말씀을 필사하고 감사일기를 썼다. 그런 다음은 구십 세 생일에 쓰고 싶은 일기를 미리 쓴 가로 미래일기 가로를 소리내어 읽었다. 일종의 긍정학원이자 우주를 향한 선언이라 믿었다. 아프고 난 이후 영성과 치유 관련 책들을 주로 읽게 됐는데 그 책들을 통해 배운 치유의식이다. 우주까지 가닿기 전에 이 치유학원 혹은 긍정학원들은 정확히 내 의식에 먼저 가 박힌다. 절실하고도 지속적인 자기 암시의 파동으로 파고들어 주인된 내 몸과 마음을 재창조해가는 형질이 된다. 매일 하루만큼씩의 삶을 살아가는 나를 안전지대로 견인해가는 하루만큼씩의 주문처럼도 느껴진다. 나아가 플랜 B는 없어야 하는 확언대로의 나를 날마다의 삶이란 겨, 거울 앞에 비춰보는 시간, 곁길로 빠져있는 나를 정신차려 이끌어 오게 하는 시간이기도 하다. 소망학원문. 단 한 번의 수술 이후 구십 세 생일까지 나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나는 평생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매 순간마다 감사와 긍정을 선택했고 거의 매일 운동을 했다. 그리고 읽고 쓰고 말씀으로 살았다. 그것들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었다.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가족 모두가 함께 삶을 개혁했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 수 있었고 가족 모두가 건강하다는 사실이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당신은 저와 제 가족에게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방암 수술한 지 한 달이 지났을 때 쓴 이 소망 확언문 가로는 미래 일기를 써서 매일 외쳐야겠다고 생각한 순간 노트를 펼치고 즉석에서 한순간에 바로 썼다. 구십 세 생일로 정한 이유는 초기에 읽었던 루이스 헤이의 책들 때문이다. 그녀는 난소암이었는데 수술조차 하지 않고 자기 돌봄과 자기 사랑, 생각과 믿음의 힘, 긍정확언, 등의 심리치료를 통해 극복했고 구십 세까지 트램펄린 위에서 뛰면서 행복하게 살았다고 전해진다. 수술 후 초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내게 그녀의 얘기는 말할 수 없이 큰 희망이 되었다. 나가 생각했다. 나 또한 그 나이까지 자연치유만으로 잘 살아내어 누군가의 강력한 희망이 되고 싶다고. 그렇게 시작된 숫자 구를 향한 소망은 초기에 내 삶의 작은 부분들에서 소소한 습관으로 곁들어 있었다. 예를 들면 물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서 아홉 번 물을 연달아 꿀꺽꿀꺽 마신다든지, 세수할 때 마지막 차가운 물로 헹구면서 연달아 아홉 번을 허푸허푸 헹군다든지. 그만큼 수술 후 초기에는 암 이꼬르 죽음이라는 공포에 눌려 있었던 것 같다. 유방암 이 기를 코앞에 둔 초기였지만 여러 강의들을 통해 초기라고 해서 결코 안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됐기 때문이다. 초기에서 사기 되는 게 암종과 나이, 상태에 따라 몇 달 만일 수도 있단 얘기도 들은 것 같다. 심지어는 영기였던 사람이 일 년 만에 온몸으로 전이되어 운명을 달리했다는 얘기도 가로 회복 이야기 가로를 통해 들은 기억이 난다. 아무것도 몰라 더 두려움에 억눌려 있었던 시기여서 숫자 구를 향한 소망이 그런 식으로 나타난 것 같다. 그 다음에는 책을 읽었다. 발병 이후 지금까지 읽어온 책들이 거의 다 동일한 분야의 책들이어서 때로는 예전처럼 스토리에 푹 빠질 수 있는 책들이 그립기도 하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여태도 그게 잘 안 된다. 아직은 가로 치유 가로가 내 삶의 핵심 가치이고 여전히 굳건히 지켜가야 할 사명이기 때문이다. 그렇더라도 내일이라도 당장 그 재미에 빠져들지 못할 이유는 없다. 의식에 들어있는 군기가 덜 빠져서 그런 듯하다. 곧 그 재미도 누려보고 싶다. 마지막으로 그 루틴으로 진행된 내용들을 사진과 함께 블로그에 포스팅했다. 그 또한 그 새벽 시간의 루틴을 지속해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준 고마운 장치였다. 그래서 매 순서를 사진으로 찍어 포스팅하지 않았다면 전체 루틴을 빼먹는 날도 한두 순서를 빼먹는 날도 있었을 것이다. 그 순서들을 매일 다 하고 싶어서 블로그 포스팅이라는 장치를 선용했던 것이다. 그런 장치가 없이도 하루도 안 빠지고 지켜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나 자신이 잘 알기에 이용한 장치였다. 잠시만 방심하면 그 귀한 안전지대까지도 흔들리게 할 유혹들은 많고 많다. 나를 이끌어가는 삶의 장치들 덕분에 더 단단하게 그 시간들을 쌓아올 수 있었다. 추운 겨울에는 새벽 시간에 이 루틴을 진행하면서 족욕도 함께 했었다. 그 미라클 모닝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는 평온함을 누렸고 순간마다 감사로 무장할 수 있었다. 자, 치유를 돕는 책들을 통해 아는 것이 힘이 되는 실력도 쌓아갈 수 있었다. 이 시간이 팔 년여 동안 지속해온 치유 루틴들 중 가장 중심이 되는 시간이었다. 마음이 천국일 때 치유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 공부들을 통해 알게 되었다. 날마다 천국일 수는 없지만 모든 날을 여전히 기적으로 누릴 수 있는 건 그 시간들이 내게 준 고마운 선물이다. 내게 가장 좋은 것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 없이는 단 한순간도 자유할 수 없기 때문이다. 지으신 이가 가장 온전하신 치유자이심을 믿는 믿음이 나를 살게 했다. 날마다 새벽 시간에 그 믿음을 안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던 시간들이 반석처럼 내 마음을 지켰다. 하나님과 함께 나는 그 시간들의 증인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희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나를 지킨 말씀들과도 함께 여기까지 왔다. 암송이 절로 되던 시간들, 아무 갈등 없이 말씀으로 빠져들던 시간들이 그립다. 아무 문제 없이 평안할 때에도 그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럴 수 없는 우리여서 온갖 세상 낙의 유혹에 속절없이 휘둘리는 우리여서 하나님은 때로 광야길을 허락하시기도 한다. 내게 아무 일이 없었다면 내가 쉰세 구절이나 되는 말씀들을 암송할 수 있었을까? 잠 안 오는 밤마다 두려움이 나를 덮치려고 할 때마다 그 말씀들 앞으로 달려갈 수 있었을까? 그럴 일은 없었을 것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고백한 다윗의 시편이 내 고백으로 느껴져 말씀 암송 노트에 열일곱 번 말씀으로 기록해 단번에 외웠다. 이 진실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인생이어서 감사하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놀랍고도 단순한 인생 복락의 비밀을 말씀으로 못 박아 놓으신 하나님 마음을 눈 밝혀 알아볼 수 있어서 감사하다. 하루에도 수십 번 감사합니다만 외쳐져서 하나님 귀에 들린 그대로를 되갚아 주시는 그 사랑에 겨워 살 수 있어서 감사하다. 이렇게 나를 지킨 말씀들과 함께 치유 습관들 또한 팔 년이 넘도록 지켜올 수 있었다. 어떤 습관들보다 마음 습관의 중요성을 잘 이해하고 우선순위에 둘 수 있었던 점도 다행한 일이다. 마음이 천국일 때 치유가 일어난다는 진리를 단순 명료하고도 확고한 명제로 강의마다 남겨주신 주마니아님 가로 말기암 진단 십 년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의 저자 가로 깨도 감사드린다. 이 글 또한 누군가에게 그 지혜를 이어 또 다른 버전으로 뚜렷이 전해지길 소망해 본다. 할 수 없는 일을 해낼 때가 아니라 할 수 있는 일을 매일 할 때 우주는 우리를 돕는다. 지지 않는다는 말. 김연수. 챕터 삼 인생의 겨울이 남긴 것들 삼십육 점 선한 감시자들 가로 따동 가로 치유 공동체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스토리의 양입니다.